이천이십오 년 강력추천 카페인 보충 아메리카노 BEST 삼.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곰곰 아메리카노 다크로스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백 개 입으로 가성비가 장난 아니고 진하고 깊은 맛이 일품이야. 특히 아침에 바쁜 시간 간편하게 즐기기 좋더라고. 스틱형이라 그냥 뜯어서 물에 타면 끝. 과하지 않은 쓴맛과 부드러운 마무리가 정말 만족스러워. 캠핑이나 사무실에서도 완전 유용해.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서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이 커피는 다크로스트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디야 오리지널 아메리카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일 그램씩 개별 포장된 스틱형 커피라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더라고. 뜨거운 물에 타기만 하면 끝. 바쁜 아침에 딱이야. 맛은? 부드럽고 깔끔한 아메리카노로 신맛과 쓴맛의 균형이 아주 좋아. 고소한 향이 퍼지면서 한 잔 마시면 기분까지 좋아진다고. 가격도 정말 착해서 가성비 갑. 커피 애호가든 바쁜 직장인이든 누구에게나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